구월 칠일 목요일 투데이즈 핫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중학생 시절 학교폭력에 가담했다는 의혹에 휘말린 배우 김히어라 씨가 이를 부인했습니다. 김히어라 씨의 소속사 측은 배우가 모 여중 재학 시절 친구들끼리 만든 카페에 가입해 그 일원들과 어울렸던 것은 사실이지만 이외에 제기된 의혹들은 모두 사실 무근이라고 밝혔죠. 아울러 배우의 명예를 훼손하는 악의적인 행위에 강력하게 법적 대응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더 글로리를 통해 존재감을 확실히 알리고 승승장구하고 있던 김히어라 씨. 이번 논란은 어떻게 마무리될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배우 김민재 씨가 오는 십팔 일 육군 현역으로 입대하게 됐습니다. 김민재 씨는 자신의 팬카페에 많은 분이 궁금해하셨을 것 같은데 제가 구월 십팔 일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군에 입대하게 됐다고 글을 올렸죠. 또 여러분과 잠시 못 보게 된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섭섭하고 아쉬운 마음이지만 군 생활을 통해 더 많은 것을 경험하고 배울 수 있을 것 같아 설레고 감사한 마음도 크다고 덧붙였는데요. 김민재 씨 건강하게 군 생활하고 더 멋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길 바랍니다. 만취 상태로 차를 몰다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잠이 든 채 경찰에 적발된 배우 진예솔 씨가 음주운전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경찰 및 소속사 등에 따르면 진예솔 씨는 지난 유월 십이일 밤 열 시 삼십 분 서울 강남의 한 음식점에서 음주 상태로 귀가하다가 가드레일을 들이받는 사고를 냈는데요. 당시 진예솔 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잠깐의 안일한 판단으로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질렀다는 자필 사과문을 게재하기도 했습니다. 잊을만 하면 반복되는 연예계 음주사고 다시는 이어지지 않길 바랍니다. 연예뉴스의 자존심, 독특한 연예뉴스. 오늘은 하정우, 임시완 씨가 마라토너로 변신한 영화 일구사칠 보스턴의 비하인드 스토리와 연예계 공식 커플들의 근황 준비했는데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